순두부찌개인데 예, 후배가 이제 갖다 준 건데
음.
오.
남는 음식 같은 거 있으면 연락이 와요.
아, 음. 아, 그럼 저 뭐야? 그럼 후배가 먹다 남은 거를 연락을 해서 준 거라고요?
뭐 예를 들어 뭐 시켰는데 많이 남았어요.
응. 응.
그러면 어 그래 알았어. 그러면 가서 수거해. 어 야 사진 좀 보내봐. 그래 봐서 그러니까 내용물을 확인을 해야 되니까.
야, 이거 A급인데?
그 음식 받으려고 그 강유미 선배 사는 거기 용산까지 간 적 있어요.
아니 그 차비로 세 걸 시켜 먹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냉동 식품이 너무 많이 나왔다 그래서 사진을 찍어서 그 단톡방에 올린
어.
아, 뭐 중고 거래하냐고 왜 이렇게 사진을 찍어.
거예요. 그래, 아니 그래서 그거 보자마자 저는 바로 출발했고.
아, 그래, 냉동은 괜찮아.
가야지, 가야지.
아니, 그러니까 기회비용을 항상 생각을 해요.
어.
야.
어우, 좋다.
집이 좋아요.
우와!
오.
아, 아 그렇죠.
한강뷰?
성공했다.
와.
여의도가 보이네.
와.
와.
아유, 어머머 세상에나.
되게 깔끔하다.
오, 그러니까.
예, 저 뭐 혼자 사니까 뭐 그렇게 더럽힐 일도 없고.
머리끈이 웬만한 여자보다 많아.
어머 세상에, 이 오빠 그렇게 아끼고 아끼더니 그래서 성공했네, 진짜.
맞습니다. 이 집이 전세로 오나미 선배가 이제 신혼집으로
아!
아, 정말?
여기서 이제 살던 집인데 이사 날짜가 얼추 이제 맞아가지고 집주인한테 얘기를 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오게 됐죠.
원래 이제 개그맨들은 요렇게 해서 나도 전에 이제 김지민 언니가 살던 집을 내가 봤고 요런 식으로 많이 해.
맞아요. 예.
응, 응.
근데 그것도 이제 잘 된 사람 집에만 들어가고 잘 안 된 사람 거기는 안.
안 풀린 사람 집은 안 들어가?
아, 거기는 우리 말도 안 꺼내.
그런 사람이 뭐 권하지도 않고.
아, 그렇죠.
아유, 그거는
아,
본인들도 아는 거예요.
어,
아하.
오남이 잘 됐으니까.
어,
왜냐면 여기서 살다가 결혼을 했으니까.
아유,
좋네. 기운이 좋네.
러브, 러브하우스네, 러브하우스.
최고의 기운.
예. 그리고 이제 오나미 씨가 이사 가면서 놔두고 간 것들이 이제 냉장고,
어휴,
어.
그다음에 저 식탁 이런 것들 그냥 놔두고 그냥 갔죠.
어, 근데 되게 다 쓸만한.
이 소파랑 침대는 또 고맙게도 아는 지인분이 이제 어, 해주셨고,
음.
아이고, 응.
그다음에 티비는 이제 사업하는 동생이, 세탁기는 유재석 선배님께서,
사업하는 동생? 아유,
어.
에어컨은 에스비에스 개그맨 동생이, 인덕션은 조진세라는 또 후배,
어머나, 어머나, 어머,
진세.
음식물 처리기 김기리, 비데는 김원웅이라는,
어머나, 어머,
와.
전자레인지는 이제 김영기 씨,
어머머.
다 받았습니다.
청소기는 이제 후배 이승환.
오?
약간 여기 이 집에 약간 이사를 했을 때 굉장히 다들 좀 되게 좀 대견해 했어요.
아, 응원해준다는
아, 맞아요.
음.
의미로.
아, 근데 형님이 주변에 되게 잘 했나 보다.
어, 그러니까.
그렇지.
어,
같이 이제 힘든 시간도 많이 봐왔고 그래가지고 대견해 보였나 봐요.
음.
뭐 선배님 뭐, 뭐 사드릴까요? 뭐 필요하세요? 약간 이런 친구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잘 살았다는 거지.
음.
예.
잘 살아서 그래, 잘 살아서.
그 전집은 신길동 살다가 지금 이쪽으로 살게 된 거거든요. 거기 박나래 선배 바로 한, 한 삼백 미터? 저희 집이었어요.
그렇지. 맞아, 맞아.
그때 저 자취할 때 그래서 많이 봤어요, 지나가다가. 네, 잘 되시기 전에. 거기도, 예, 거기도 정말 힘들 때. 예.
아, 이제 많이 힘들었을 때.
어.
그래도 되게 열심히 그래도 모아가지고 예, 대출 끼고 이 집에 들어왔습니다. 예.
잘 왔어. 이렇게 계시면 해야 돼.
네.
뭐 먹나 보다.
뭐 있나? 아. <laughs>
아, 먹던 거.
어, 커피가 어떻게 저렇게 있지?
대기실에 갔을 때 뭐 그런 간식 같은 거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물어보죠. 뭐 작가님들한테. 이거 혹시 가져가도 되는 건가요? 그러면 아, 예, 가져가세요. 그러면 이제 챙겨가지고 오고 간식통에
간식, 예, 그죠.
아이고, 아유, 아유.
넣어놓고 김밥이나 뭐 그런 이제 음식들 같은 거 이제 조금 남으면은 이제 그런 거 그냥 아, 요거는 뭐 내일이나 한 모레 정도 먹을 수 있겠는데? 그러면 이제 또 가져오고 어디 이제 촬영 현장이나 이런 데 가면 이제 커피 주잖아요. 브랜드가 다 달라요. 다른 곳에서 다 가져와가지고 냉장고에 그대로 넣어놓고 그거 이제 먹는 거죠.
음, 그러네.
그래서 약간 그날그날 나올 때 어, 먹고 싶은 느낌이 있으면은 어, 오늘은 이 브랜드로 먹고 싶다.
오늘은 이 브랜드로.
아.
오늘은 좀 쓸커피가 먹고 싶다 그러면 별다방 거. 이렇게
어.
되게 검, 검소하다, 형님.
해가지고 나름의.
저도 약간 그래서 이렇게 촬영장 갔다가 옛날에 도시락 한 박스 남아가지고 한 박스 다 가져서 다 올렸거든.
진짜 알뜰살뜰해.
어, 그러네.
개그맨들 중에서도 알뜰살뜰해.
원래 알뜰했어?
그래서 그 우일이 형의 성공을 누구보다도 다 축하해줬지.
어.
얼음은 어떻게 뭐 안 되더라고요.
방법이 없으니까.
어.
예.
아, 교정을, 아, 지금까지.
어, 교정을 또 이제 하고 있습니다.
오.
저 얼음 넣으면 맞아. 얼음 넣으면 새 거대.
어이, 그럼 새 거지.
완전 새 거지.
어.
그래.
본인이 한 인테리어가 아니어가지고.
그렇죠.
응.
하도 많이 부딪혀서 이제 부딪히고 나서도 뭐 그런 게 없어요.
분리수거? 아닌데?
아닌데.
종이봉투인데?
저 뭐지?
좀 팬이잖아.
그러게.
뭐지? 아, 손톱 깎는다.
아하.
근데 요즘에 신문이 또 안 나오니까
어, 그죠, 그죠.
네.
저 종이백에다가 하는데 저 종이백이 희한한 게 제가 저거를 한 오 년 정도 썼던 것 같아요.
어?
뭐라고?
저 종이백만.
진짜?
어?
그 전집부터 항상 저는 저것만 썼었고 그래서 저거를 일부러 챙겨왔어요, 이사 올 때.
아, 뭐 딴 데서 하면
근데 저게 유난히 좋은 이유가 있어.
그냥 어 약간 좀 정이 들었어.
마음이 가나?
그냥 발톱은 여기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어 뭔가 뭔가 제 발 뒤꿈치랑 저 어떤
무조건.
아!
쇼핑백과의 어떤 그 스킨십, 스킨십이 꽤 있었잖아요.
밀착감이 있구나. 아! 어.
오 년 동안.
저게 우일 형님한테는 윌슨인 거네요.
그렇지. 뭐 그런 거죠.
그러네.
어우, 발톱 세다. <laughs>
매발톱이네 이거는.
어휴, 이거.
그래도 튈까봐.
뼈 부러지는 소리가.
발톱이 엄청 두껍나 봐.
이렇게 조선시대 사람 보는 거야.
아.
아니, 전 세계 어디든 어떤 시대든 한 명 정도는 있을 상이야.
아, 그럼.
어.
어, 그러니까 조선시대로 가도 되고
음.
남미에도 있고.
어, 아, 어,
마추픽추에 가도 되고 진시황 모시던 누굴로 가도 되고
마추픽추 있어. 몽골에 있어, 몽골에.
뉴질랜드에 무조건 있어.
뉴질랜드에 있어.
뉴질랜드,
마오리족, 마오리족.
그러니까 미국도 되고 네팔에도 있고,
저 네팔 가서도 봤어, 네팔 가서도. 저기, 저기, 저 히말라야산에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전 세계 어디든 갈 수 있어.
이게 글로벌 캐릭터네.
그래, 그래.
어.
근데 또 눈이 되게 맑아.
어휴, 손은이야, 손은.
아, 야, 이것까지 보여주시겠다. 나 혼자 십 년 하면서 거기 파내는 건 처음 봤다.
어. 그것도 손발톱 따로 쓰시고.
그쵸.
어.
발톱이랑 또 튄 거를 또 한 번씩 정리를 해줘야 돼요.
음, 맞아, 맞아.
자꾸 도망가 쟤네.
관리를 잘했네, 종이 가방은. 어.
이제 저기다가 또 놔두고서 다음에 또 씁니다.
알뜰하다.
네.
저기 다른 쇼핑백도 많은데 저는 저것만 써요.
예.
어.
그래도 아, 그렇죠.
오, 깔끔하다. 오.
음.
씻고 나면 이제 깎고 나면은 끝에 한 번씩 저렇게 정리를 해줘야 돼요.
아유.
어.
아이고, 진짜 깔끔하네.
아, 근데 손발 관리 엄청 잘하시는데, 형님.
남의 발을 이렇게 오래 본 게 처음이야.
예.
어.
저는 또 머리도 길고 그래서 오히려 저희 같은 사람들은 더 깔끔하게
음.
음.
하고 다녀야 돼요.
음.
예.
저 편의점에서 가져온 거 아니야?
네.
제가 유일하게 산 게 저거예요.
이거, 아, 이거 파는구나.
아.
예. 이게 접었다 폈다가 굉장히 편해요.
아, 그건 그렇죠.
이거 재탕이다.
어, 그쵸.
물 좀 더 넣고.
괜찮아요.
라면?
예.
아.
순두부찌개인데 예, 후배가 이제 갖다 준 건데
음.
오.
남는 음식 같은 거 있으면 연락이 와요.
아.
음.
아. 그, 저 뭐야. 그럼 후배가 먹다 남은 거를 연락을 해서 준 거라고요?
뭐 예를 들어 뭐 시켰는데 많이 남았어요.
응. 응.
그러면 어 그래 알았어. 그러면 가서 수거해. 어, 야 사진 좀 보내봐. 그래 봐서 그러니까 내용물을 확인을 해야 되니까.
야, 이거 A급인데?
그 음식 받으려고 그 강유미 선배 사는 거기 용산까지 간 적 있어요.
아니, 그 차비로 세 걸 시켜 먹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냉동 식품이 너무 많이 나왔다 그래서 사진을 찍어서 그 단톡방에 올린
어.
아, 뭐 중고 거래하냐고.
거예요.
왜 사진을 찍어.
그래, 아니 그래서 그거 보자마자 저는 바로 출발했고,
아, 그래, 냉동은 괜찮아.
가야지, 가야지.
아니.
그러니까 기회비용을 항상 생각을 해요.
좀 드리면 좀 가져도 가요?
아 그럼요.
어, 그래요? 어.
나래 반찬 많으니까.
아 그럼요.
계란은 본인이 산 거고.
그렇지.
네, 저거는 예. 저거 뭐 저거 받으려고 양계장까지 가더라. 요거는 저희 어머니가.
어머니가, 아, 다행이다.
이건 뭘까?
이건 치킨.
감자?
아, 예,
아.
치킨은 뭐, 뭐 좋지, 남겨.
냉동실에 이제 예, 남겨놓은 거 이제 냉동실에 얼려가지고
이 안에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와.
이게 뭐야?
이건 뭐야?
아, 무, 무 국물, 치킨무.
치킨 뭐.
정리해.
김, 자반.
어. 아이고, 맛있게 먹네.
어.
그냥 있는 재료 안에서 이렇게 잘 해놨어.
그렇죠. 밥은 또 맛있게 먹어요.
예.
아유, 맛있겠네.
아,
근데 이러면 뭐 새 거지 뭐.
음.
또 계란을 또 두 개 넣어가지고.
진짜 알뜰하다.
아이고. 어머나.
야, 근데 이 테이블 괜찮다.
아.
아이디어 좋네.
진짜 포차네.
근데 잘 차려 먹네, 지금 이렇게 보니까.
네. 아, 오늘은 어제 이제 받은 후배한테 받은 그 밀키트 순두부, 그다음에 일주일 안쪽으로 된 치킨. 저는 치킨, 피자, 떡볶이 요거 세 개는 살짝 들어갔다 나오면은 조금 더 맛있더라고요.
숙성이 되나?
예, 예, 약간 뭐 그 맛이 있어요.
음.
저 쫀득한 맛도 좀 더 나고.
냉동 향이 좀 있지 좀.
음.
어.
단백질이 여러 번 열이 닿으면 이게 응고가 더 심하게 돼서 되게 딱딱할 수밖에 없거든.
어. 어, 냄새도 날 수도 있고.
응.
아.
어, 뭐 미생물 연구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
뭐, 아, 아, 왜냐면 제가 이제 마흔다섯인데 지금까지 살아 있잖아요. 저요 건강검진 받으면 깨끗합니다.
아니 아니 건강 안 건강하다는 게 아니라 더 맛있다는 건
용종 하나 안 나오는 사람이에요.
근데 더 맛있진 않아 사실.
거짓말이잖아요.
더 맛있게 드시라고.
어.
아까워서 얼렸다 먹은 거지.
제가 저렇게 먹, 오, 저렇게 먹는구나.
아, 깜짝 놀랐네. 그래.
와, 근데 입이 되게 자유자재다.
약간 낙타.
아니 이게 어느 시대 어떤 영상인지를 모르겠어 나는.
타임 슬립은 확실해.
또 음식은 현대야, 치킨이야.
그래도 영양가가 다 맞는다.
아유, 아유, 한강 보이고 얼마나 좋아.
단백질도 있고. 음.
아, 근데 안 남기시는구나.
네.
응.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에 저 순두부에 말아 먹는 저게 또 맛있잖아요.
아,
아하.
예.
이게 이거지, 이거지. 진짜 챙겨주고 싶다.
아, 형님 진짜 음식 안 버리신다.
와.
와. 왜 음식 남기면 안 돼.
너무 보기 좋다.
맞아.
너무 보기 좋아.
음식 남는 거를 좀 약간 못 보겠어요. 그게 좀 스트레스여가지고 그런 거 이제 좀 싸우게 되고 그렇게 개그맨 생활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풍족하진 않았으니까 밥을 예를 들어 한 끼를 먹으면은 뭐 칠, 팔천 원, 그러니까 둘이 먹으면은 뭐 만 오천 원, 이만 원 뭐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치.
근데 저 음식을 만약에 집에 가져와서 저거를 두 끼를 내가 해결을 한다고 하면은 어, 삼만 원이 세이브가 되겠네?
그렇지.
그래도 많이 그걸로 많이 세이브를 했던 것 같아요. 식비를.
아.